안녕하세요. 먹고 살기 힘든 남자 개베이비입니다. 오늘도 일을 마치고 휴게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하러? 밥 먹으러. 오늘 들른 휴게소는 군산휴게소입니다. 서해안 고속도로에 있는 휴게소죠. 하행선 휴게소예요. 새벽이 지금 6시라 굉장히 사람들도 없고 지금 보면 차들도 없어요. 자, 그럼 밥 먹으러 본격적으로 한번 가볼까요? 지금 시간이 새벽 6시 정도 되는데 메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 시간에 보통 일반적인 휴게소라면 뭐 라면이나 우동 그런 거밖에 없을 텐데 여기는 메뉴가 이런 한식 종류들이 굉장히 많이 새벽 시간에도 불구하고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메뉴를 찾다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메뉴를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김치찌개인데요. 1년 내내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있는 음식이죠. 확실히 새벽 시간이라 그런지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저 혼자서 밥을 먹었다는 실화냐? 자, 메뉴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김치찌개, 밥, 그리고 김치, 무, 뭐지 저거? 무 옅은 무, 그리고 미역, 이렇게 김치 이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기승전 국물부터 먼저 뜨고요. 첫 맛은 그냥 평범해요. 그냥 평범해요. 이제 밥을 먹는다라는 데 의미를 두고 그냥 먹는다라고 생각하고 먹고 있습니다. 근데 이곳 휴게소 좀 독특한 게 반찬 중에 김치가 있었는데 김치가 볶은 김치예요. 볶은 김치를 휴게소에서 주는 곳은 처음 본 것 같아요. 근데 맛이 그렇게 맛있는 편은 아니에요. 새벽 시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맛있는 볶은 김치는 아닌데 그냥 먹었습니다. 김치찌개 국물이 뭐라고 해야 되죠? 딱히 맛이 없었어요. 볶음김치도 별로 그렇게 맛이 없었고, 백종원이 예전에 요리는 간이라고 그랬는데 간도 잘 맞지 않는 것 같고, 김치도 그렇게 시큼한 김치도 아니고, 제가 이날 16시간 동안 밥을 안 먹고 처음 먹는 밥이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맛있지 않았어요.
하지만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맛있게는 아니어도 열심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새벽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특별히 맛이 그렇게 없었어요. 이게 맛이 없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 관계자분들은 별로 안 좋아할 텐데, 근데 간도 그렇고 그냥 좀 정말 좀 맛이 없었어요. 그냥 어쩔 수 없이 먹었는데, 다음번에는 한번 다른 메뉴를 한번 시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식사를 다 마쳤습니다. 김치찌개 남겼고 밥만 다 먹었어요. 반찬들도 다 남겼고, 계속 말했지만 맛이 그다지 있지는 않았어요. 89에다가 이제 버리고, 아니 버린데 <laughs> 그냥 이제 그릇을 놓고 이제 다시 목적지인 저희 집으로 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